가자, 사띠야. 야, 이제 아침에 새벽에는 이불을 없으면 안 되겠다. 춥다. 와, 지금도 살살하고. 어제 비가 와서 그런 건가? 아, 사띠야 가자. 와, 또 오늘 또 색깔도 다르네. 와, 하루하루 다르다. 색깔이 엄청나게 밝아졌다. 아, 나 이때가 색깔이 제일 좋던데. 조금 더 있으면 진짜 형광빛인데. 차 온다. 그래. 아, 날씨의 온도가 진짜 많이 떨어졌다. 완전 시원해. 과연 낮에는 얼마나 더워질까? 아, 춥다. 야. 얼마 만에 느껴보는 이 추위고, 와, 쌀쌀하다. 아, 사띠야, 이제 가을이 왔다. 아, 최대한 빨리 가을을 즐겨라. 금방 또 추워질 수도 있어. 콩 봐라. 아이고, 느낌이 너무 좋다. 아, 공기도 너무 맑고. 어. 내는 싫어. 하나, 둘, 셋. 니야, 니야. 오늘도 아, 자연은 아름답다. 아, 니야.
운동을 하러 가자. 어젯밤에도 비가 좀 오고 계속 비가 왔는데 아침 되니까 또 비가 그쳐가지고 9월달에 비가 많을 거라더만 또 다음 주에 며칠 뒤에 또 비 오던데. 물소리가 졸졸졸졸. 아, 비가 익어가는 모습이 너무 좋네. 이제 낮에도 온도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. 30도 미만일 것 같은데. 많이 올라가봐야 30도. 아, 컨디션 조절을 잘 해가지고 낮에 이제 하루 종일 운동, 하루 종일 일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왔어요. 물론 하루 종일 일은 못하지만 어느 시간대든 할 수 있는, 밀려있던 거 싹 다 해야 된다. 더워서 못했던 거, 너무 더워서 한 일주일은 빡시게 하면은 될 것 같은데.
아, 나는 이런 자연의 색깔이 너무 좋아. 녹색 부여의 어떤 색깔. 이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색깔이긴 한데, 저 산에는 짙은, 저거는 녹색이라고 할 수 없죠. 뭔 색이라 해야 되지? 군청색? 무채색 같은 느낌이네. 근데 가까이 가보면 저것도 녹색이라. 저가 제일 예쁘지. 이거 같아. 쭉 보던 길도 예쁘고, 이 길 길이가 한번 보자. 한 1.5km? 1.5km 좀 되겠네. 처음부터 쭉 해가지고. 눈으로 보면 엄청나게 먼 것 같지만 실제로 측정해 보면 한 1.5km? 처음부터 시작해서. 이 세상 정신. 아, 시원하다. 아, 얼마만에 느껴보는 진짜 시원하고, 이게. 시원하네.
아, 진짜 시골길이 이러지. 이래 됐다. 풀밭이 이래 됐군요. 감자 캐고 아무것도 안 하더만 풀밭이 되었군요. 옥수수 같은 거 뭐 심었긴 심었는가 보는데 안 났는가 봐. 옥수수 이거 소밥하는 옥수수인데 군데군데 막 나게 놨네. 완벽하게 나지는 않아요. 이 길로 가면은 중간중간에 콩 심어놓은 곳이 많아요. 안에 얼마나 잘 돼 있는지 한번 구경하고. 올해도 비로 인해서 피해를 보신 분이 많은 것 같아. 이제는 아직까지도 조심해야 되는 게 있다. 태풍, 태풍. 마지막 남은 태풍. 그리고 이제는 폭우가 안 내리겠죠. 가을 되면 온도가 내려가면서 이제 폭우는 이제 더 이상 안 할 것 같은데 태풍이 문제라고 하니까, 태풍은 가을 끝날 때까지 조심해야 돼. 10월 달까지. 근데 9월 달 넘어가면은 이제 10월 넘어가면은 거의 안 올 건데 한 20일 남았죠, 아직까지. 아, 농사로 피해를 보신 분들 참 제일 많이 받았던 게 산청 아이가. 이번에는 산청에 거기가 딸기를 많이 하는데 딸기 그 모종하고 이런 게 다 휩쓸려 내려 가지고 모종 가격이 좀 비싸졌는 것 같은데 한 포기당 800원인가? 얼핏 들었는데. 아, 그거 말고도 시설하우스 작년보다는 많이 안 된 것 같나. 작년에도 엄청나게 많이 피해를 봤는데.
우리 지역은 비가 그렇게 많이 안 왔어요. 이번에는 다 피해갔다고. 폭우가 주변에는 많이 왔는데 또 옥수수가 자랐네. 참. 역시 콩밭이 엉망이야. 이 집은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적이 없네. 한 몇 년 동안 콩밭을 하는데 4, 5년, 4년 정도 콩밭 하는 것 같은데 풀밭 때부터 콩은 있긴 있나? 아, 콩이 아예 안 보이노. 일로 와, 차 온다. 차 온다, 일로 와. 차 온다, 차 온다. 일로 와. 가자. 일로 와. 와, 콩밭이 풀밭 때뿐네. 심어놓고 관리를 안 하나. 이 안에 풀, 올해는 수확을 아예 못할 것 같은데, 이거. 아, 여기는 소밥용 그 옥수수 같은 걸 넣어 심었는데 잘 안 됐고, 어젯밤에 비가 좀 왔나. 여기가 참깨를 수확을 안 했네. 참깨 수확 시기 다 지났는데 그냥 심어놓고 그냥 이게 다 지금 지난 것 같은데. 참깨를 이놔두면 새가 다 까먹지.
가자, 가자, 가자.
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.
가자.
천주의 성모 마리아님,
가자. 이렇게 농사가 어떻게 됐는지 이것도 구경하는 것도 재밌어요. <laughs> 다른 도시의 사람들은 그 뭐 어떤 백화점 같은 데 이런 데 가서 구경하는 물건 같은 거 구경한다고 생각하면, 우리는 이렇게 농사가 어떻게 잘 됐나 안 됐나 쭉 둘러보는 것도 참 좋지. 이제 거의 마지막까지로 가고 있으니까 특별한 태풍만 안 불면은 거의 이제 결과가 나왔거든요, 다. 이제 마지막 그 태풍이 남았긴 한데 태풍도 많이 지나갔어 지금. 태풍이 이제 오긴 올 수도 있는데 9월 말까지 그거 아니면은 이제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은 이거는 묶어가지고 나무를 몇 개 심어놨는데 이것도 나무도 이제 잘 안 돼. 이래가지고는 나무가 잘 안 돼요. 조금 더 크면은 나무들이 다 죽어. 이런 큰 나무를 논에 심으려면은 논 높이를 많이 높여야 돼. 한 1m, 2m 정도 높여야 되는 거야. 아, 이거는 풀을 아예 안 뽑았네요.
이렇게 놔두면, 그대로 놔두면 이렇게 풀밭이 돼요. 눈에. 풀약을 뿌리든지 뽑아야 줘야 되는데, 이거 보니까 풀약도 안 치는가 봐요. 자체 제초제. 안 뿌리면 사람이 다 일일이 뽑아야 되는데 완전히 뭐 풀밭이네. 이런 거는 왜 이러느냐 하면은, 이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나이가 많고, 나이도 많은데 짓는 데가 많고 이러면은 이렇게 돼요. 안 그러면 그냥 뭐 대충 짓는 사람일 수도 있고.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안에 풀을 갖다가 짭조로 피라 하거든요. 피를 다 뽑지. 쉬엄쉬엄. 저도 피가 한 개씩 나 있네. 요즘에는 잘 안 한다고, 이게. 왜냐면 쌀값이 너무 싸니까 인건비도 안 나온다고. 이거 뽑는 거 하고 이런 거 다 하면. 그리고 농약이 잘 나오기 때문에 농약으로 해결하죠, 보통. 어디로? 어디라고? 가라고? 아, 집에 가자. 가자면. 일로 왔네. 아, 끝.